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1TB 또는 2TB 대용량 외장 메모리를 초고속으로 만나보세요. 79% 할인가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이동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정품 프로플러스 1TB 마이크로SD카드로 넉넉하게 저장하세요. 공식 인증된 정품으로 안정성을 보장하며 12만 1,000원에 만나보세요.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2TB 대용량 USB. 초고속 3.0 Type-C로 휴대폰과 컴퓨터를 넘나들며 사용하세요. OTG 지원으로 편리함은 덤. 67% 할인된 가격 28,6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SK하이닉스 Tube T31 USB SSD 1TB로 더욱 넉넉한 저장 공간을 경험하세요. 중요한 파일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12만 5천원의 놀라운 속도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넉넉한 1TB 용량의 한창 CLOUD SSD를 75,000원에 만나보세요. 저장 공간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하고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